계속해서 다음 도전자를 만나봅니다. 현역부 A조 이번에는 송민준 씨. 송민준 씨.
화이팅!
나와주십시오.
화이팅! 얘도 우승자 출신인데? K 골든마이크라고. 민준이도 골든마이크 우승자야.
대회를 참 많이들 나왔구나.
안녕하세요. 눈 뜨면 보고 싶고 눈 감으면 생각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송민준입니다.
고향으로 가는 배 1977년에 나온 노래를 선곡하셨는데요.
네.
예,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제가 어릴 때 할머니 손에 자랐습니다. 그래서 할머니를 너무 좋아하고 따랐는데 할머니가 돌아가셨어요. 근데 병원에 좀 오래 계시다가 고향집을 한번 가보고 싶다라고 항상 얘기를 하셨는데 제가 할머니를 모시고 고향집에 가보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라도 그 한을 좀 푸시라고 이 노래를 불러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할머니께 바치는 노래시네요.
네.
좋습니다. 자, 잘 해주시길 바랍니다. 무대 준비하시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송민준 씨의 무대 음악 주세요.
고향으로 가는 배, 꿈을 실은 작은 배, 정을 잃은 사람아 고향으로 갑시다.
오, 잘한다.
산과 산이 마주서 소근대는 남촌에 아침 햇살 다정히 풀림마다 반기는
아, 목소리 너무 좋다.
고향으로 가는 배, 꿈을 실은 작은 배, 정을 잃은 사람아 고향으로 갑시다.
이건 눌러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잘하는 거야.
산비둘기 쌍쌍이 짝을 찾는 남촌에 피리 부는 목동에 옛 노래가 그리운 고향으로 가는데 꿈을 실은 작은 배 정을 잃은 사람아 고향으로 갑시다.
네, 송민준 씨 15개의 하트가 모두 들어왔습니다. All 하트입니다. All 하트로 다음 라운드에 진출합니다. 예, 하늘에 계신 할머니가 많이 기뻐하실 것 같습니다. 노래 참 잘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너무 잘해. 아.
오히려 현역부들이 all 하트 받고 많이 울라 그런다.
All 하트입니다. All 하트로 다음 라운드에 진출합니다. 이현우 마스터 어떻게 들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아, 진짜 감동적이네요. 이렇게 그 노래 한 곡이 편안하게 불러주는 안에서도 울림이 있고 그 외침이 있어요. 그럴 때 사람이 더 많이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게 누르려고 했는데 손이 안 움직이는 거예요. 이렇게 이 무대에 빠져들어서 아주 조화롭게 아름다운 멋진 수묵화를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네.
정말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장윤정 마스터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노래에 민준 씨만의 이야기가 지금 묻혀 있잖아요. 노래에 이야기가 묻으면 힘이 어마어마해지는 거예요. 예, 그걸 지금 무대에서 보여준 거예요.
네.
나이고 뭐 노래 음이 높고 볼륨이 크고 뭐 이런 거 다 없어도 그냥 노래에 본인 이야기가 있으면 그게 다 전달이 되고 모르는 노래라 할지라도 완벽하게 이해가 될 수 있는 그런 무대를 아주 차분하게 잘 꾸며주신 것 같아요. 칭찬합니다.
네. 송민준 씨 다음 라운드에서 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잘했어, 잘했어.
너무 잘한다.
와, 진짜 너무 떨린다. 너무 잘했어. 너무 떨린다.
잘했어, 잘했어.